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유튜브 채널을 새로 오픈하게 된 이세혁이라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뭔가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좀 낯설고 어색하네요. 우선 제 채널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은 이세혁 매직이라는 채널이에요. 말 그대로 제가 옛날에 취미로 해왔던 마술들을 여러분들께 보여주는 그런 채널입니다. 제가 옛날에 좀 취미로 마술을 많이 했는데요. 그 마술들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그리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줄게요. 한 가지 더 알려줄 게 뭐냐면요. 바로 마술의 해법을 공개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할 마술들은 전부 다 제가 만들어낸 마술이 아니에요. 전부 다 다른 사람이 했던 마술을 제가 그대로 모방해서 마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마술의 저작권을 침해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마술의 해법을 공개한다면요. 그렇기 때문에 마술의 해법은 가급적이면 공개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영상을 보다가 영상에 그 마술이 나오는데 그 마술의 해법을 만약에 알았어요. 만약에 해법을 알았는데 그 해법을 댓글에다가 달거나 아니면은 그 마술의 마술명, 트릭명, 기술명 등을 댓글에다가 다는 행위를 가급적이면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마술 해법이나 그런 게 달리면요, 정말 극단의 조치로 댓글을 차단시켜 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좀 그럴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마술을 할 때 지금처럼 이렇게 가면과 마스크를 쓰고 마술을 진행할 겁니다. 이유는요, 당연하겠지만 제 얼굴을 공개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가면과 마스크를 쓰는 거예요. 솔직히 얼굴 공개의 필요성을 잘 못 느끼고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가린 상태에서 마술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업로드 날짜는 매주 토요일, 일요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그 사이에 영상을 업로드할 계획이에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이에요. 오후 6시부터 9시 사이, 그때 영상을 하나씩 업로드할 계획이에요. 네.
그럼 이상 이세혁 매직의 이세혁이었고요. 이제 앞으로 정말 재밌는 마술 영상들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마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